안녕하세요, iindangsa입니다. 어, 저기 뭐냐, 그 한국타이어에서 나온 다이나프로 에이치피 투 이삼오 육공일팔 하나 둘 두 개를 지금 보고 계십니다. 어, 타이어는 제가 단언코 여러분에게 말씀드리지만 어, 구십 퍼센트 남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. 제가 이렇게 보게 되면은 음, 어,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고요. 타이어 트레 상태 뭐 진짜 좋습니다. 여기 이렇게 보시게 되고 뭐 이런 거는 다 돌이에요. 이런 거 운행하다 보면 다 빠집니다. 영원히 박혀있는 그런 건 아니죠. 자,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십삼 년 이십오 번째 주에 나온 타이어이고요. 한국 타이어입니다. 그 다음에 이삼오 육공일팔 다이나프로 에이치피 투이고요. 그 다음에 이 친구, 자, 이 친구는 이십사 년 아홉 번째 주 거고요. 뭐가 묻었나? 뭐야 이거? 뭐가 묻었습니다. 이렇게 번지죠. 그 다음에 다이나프로 에이치피 투이고요. 이삼오 육공일팔입니다. 어, 연도수 다 괜찮고, 그 다음에 트레드 상태 구십 퍼센트라고 제가 단언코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로 어, 이 지방이기 때문에 음, 요거 개당 육만 오천 원 해서 두 개 십삼만 원 판매해 보려고 합니다. 양주시 율정동 백육 번지고요. 공일공 팔팔삼일 팔삼육삼입니다. 오시면 제가 무료 장착해드리고, 그 다음에 멀리 계신 분들에게는 택배거래 가능하니까 영상 보시면 언제든 빨리 연락 주세요. iindangsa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